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병원에 치료받고 와서 조금 늦었습니다. 네, 가을이라 거의 할 일이 없고 해서 치료받고 왔습니다. 허리가 조금 안 좋아서. 음, 근데 지난주에는 이제 꼬투리가 쭉 커 올라왔었는데, 이제 지금은 이제 꼬투리가 많이 굵어졌습니다. 꼬투리 보면 요 안에 보면 이렇게 까맣게 깨알이 이렇게 달렸는데요. 어, 작년에 보면 이 빈 곳이 많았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꽉 찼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제가 농사 좀 조금 잘 졌으면 음, 수확량이 많이 늘어날 거로 예상했는데 어, 수확, 수확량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작년에 비해서 어, 이렇게 들깨 깨알이 꽉 차 있습니다. 어, 작년보다는 작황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작은, 예, 작은 나무도 음, 들깨가 이렇게 많이 열, 열려 있습니다. 들깨가 작아도 음, 좀 크고, 예, 깨도 많이 열렸습니다. 이쪽은 물이 차서 잡초가 많아서 예, 들깨가 많이 죽은 지역이죠. 어, 지난주에 예, 심은 쪽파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